응, 오빠 이 수박 엄청 달다.
맛있지? 이 수박은 친환경 농업으로 재배된 유기농 수박이라서 영양도 풍부하다고.
친환경 농업 그게 뭔데? 일반 농사랑 다른 거야?
이거 친환경 농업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겠군. 친환경 농업이란 합성 농약, 화학 비료 등을 사용하지 않거나 최소화하여 축산 분뇨의 적절한 재활용을 통해 농업 생태계를 유지하는 농법이야. 이런 친환경 농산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화학 비료와 농약을 일체 쓰지 않는 유기농산물과 비료는 3분의 1을 사용하고 농약을 일체 쓰지 않는 무농약 농산물로 분류할 수 있어. 친환경 농산물은 엄격한 심사를 통해 인증 제도로 관리되고 있어. 심사에 통과한 제품은 인증 마크를 받을 수 있고 소비자는 안심하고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지. 친환경 농업은 환경을 보존해서 지속 가능한 농업이 가능하고 사람들에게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어. 또한 현재 우리나라 친환경 농산물로 만들어진 제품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아 수출 상품으로도 각광받고 있다고. 어때? 이제 친환경 농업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되었어?
응, 앞으로 우리 친환경 농산물에 더 관심을 가지고 이용해야겠어.
친환경 농업으로 만든 우리 농산물로 건강한 먹거리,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 갑시다.